이분은 중식계의 레전드, 중식계의 끝판왕 여경옥 셰프입니다.
사부님, 여사부님,
네가 여긴 어쩐 일이냐?
사부님께 한 수 배우고 싶습니다.
네가 뭘 할 수 있느냐?
뭐든지 알려만 주시면 다 하겠습니다.
녀석, 먹는 것만 좋아하게 생겨갖고.
네?
아차, 생각이 입 밖으로 나와버렸네. 그래, 무엇을 배우고 싶나?
쟁반짜장. 어우, 너무 맛있다.
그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건 그냥 뭐 접시채로.
아, 진짜 맛있어. 내 인생에서 먹어본 짜장.
청와대 출장 갔다가 노태우 대통령, 그 다음에 YSDJ.
아, 청와대. 안녕하세요, 호돌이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화 요리의 대가를 모시고 정말 대단하신 여경옥 사부님을 모시고 다들 좋아하시죠? 쟁반짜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사부님도 이제 유튜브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아, 예.
그 옥사부 TV라고 구독자는 제가 좀 많은데 조회수는 훨씬 많이 사부님의 힘을 좀 받고자 제가 이제 좀 부탁을 드려서, 또 짜장이라는 게 진짜 온 국민이 좋아하는 음식이잖아요.
아, 예, 훨씬 많죠. 예. 아, 감사합니다. 한국 음식이라고 봐야 돼요.
아, 그렇죠. 롯데호텔 상무님.
이제 거기서 중식을 메뉴나 이런 걸 제가 총괄하고 있죠.
아, 되게 오래 계셨잖아요.
78년도부터 일을 했죠.
와, 그러면 제가 2살 때.
예. 아, 2살 때? <laughs> 2살 때 내가 배달 간 짜장은 먹었을지도 몰라.
아, 진짜.
<laughs> 양파는 한 0.5cm 정도로 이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예. 더 작게 썰어도 되고 크게 썰어도 되고.
여경래 셰프님이 형이시잖아요.
동생이 아닙니다.
근데 <laughs> 그 전에 뵀을 때는 형님이신 줄 알았어요.
모르는 사람도 내가 형인 줄 알아요.
아, 그래요?
제가 더 나이 먹어 보이나 봐. 아, 별로 기분은 안 좋더라고요.
몇 살 차이시죠?
3살 차이.
3살.
네. 저는 아직도 50대입니다. 자, 생강, 마늘이나 생강은 다진 거, 예, 사용해도 돼요.
아, 그냥 다진 걸로.
예. 그리고 저는 그냥 이렇게 조금 썰어서, 자, 마늘은, 예, 칼이 크니까 이렇게, 예, 다져주면 좀 편하죠.
오. 아, 이거 이제 나왔네요.
예. 다 준비가 됐습니다.
와, 이렇게. 예.
자, 이제 팬에다가 기름을 넣는데, 사실은 우리가 짜장면이 기름이 많아야 맛있어요.
예. 예.
그래서 돼지기름을 한다고 막 근데 한 3, 4큰술 이상 넣는 게 정말로 맛있습니다.
아, 그쵸.
자, 고기.
아, 고기 먼저.
네. 그 양파 하나에 보통 한 숟가락이면 됩니다. 이거 밥 먹는 숟가락 크기 비슷하잖아요.
아, 그 정도면 돼요? 예.
그죠? 그리고 여기에 마늘 생강도 같이 넣고 볶아주세요. 요거는 한 30초 정도 볶아주면 춘장이 볶아져요. 30초에서 1분 정도 볶아주면 춘장이 약간 튀겨지는 그런 느낌이 나요.
예. 아, 예, 예.
이렇게. 예. 그때 여기에 청주 한 큰술 넣어주시고 살짝 볶아주고, 그리고 간장도, 예, 한 큰술.
한 큰술. 간장을,
간장도 나중에 넣는 것보다 이렇게 처음에 넣고 기름에 볶으면 향이 되게 좋아요.
향이 좋아지죠.
예. 양파.
양파가 진짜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해서 살짝 볶아줍니다.
아,
자, 이렇게 볶다 보면 우리가 볼 때 이제 지금 어느 정도 섞어줬는데도 불구하고 색깔이 허옇잖아요.
예.
근데 이제 볶아지면 춘장이 양파 안에 스며들어요.
아, 그렇구나.
네, 색깔이 검하게 됩니다. 굴소스. 네.
굴소스.
네.
그러면은 거의 춘장 정도로 들어가네요.
그렇죠.
굴소스가.
그래서 양파 하나에 춘장 하나, 그 다음에 간장 하나, 굴소스 하나.
아,
네. 지금 이 상태가 거의 완성된 거예요.
아,
자, 이래서 물을 좀 붓겠습니다. 조금만 부으시면 돼요. 한 반 컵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반 컵.
네.
아, 많이 안 넣는구나. 짜장에 미원이나 이런 건 안 넣나요?
미원은 뭐라 그럴까, 액세서리라고 그래야 되나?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이미 이 정도 간이면은 굉장히 맛있다고 생각해서 그거는 추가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이게 간혹 가다가 이렇게 중식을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약간 그게 그 조미료를 많이 넣어서 아, 많이 먹어서 그래서 그런지 알았는데, 아, 일단 양을 적당히 먹어야 되는군요.
아니, 그 너무 많이 드셔서 그래. 조금만 줄이세요, 양을. 물 전분을 준비해야 되는데 물 3, 네, 전분 1. 그래서 잘 섞어주세요. 여기다 놓고 다 넣지 말고 놓고 이렇게 섞어주면 됩니다. 조금씩. 한 번에 섞으면 덩어리가 질 수 있으니까 집에서는 피리가 한 두세 번 나눠서 섞어주면 돼요.
아, 아, 그게 딱 그러니까 완전히 예.
근데 걸쭉하게 됐다. 아, 이러면 완성된 거죠. 마무리는 참기름.
아, 참기름도 들어가구나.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네요.
많이 넣으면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짜장 소스는 완성이 됐죠.
아, 이거 그럼 집에서 이렇게 해 먹으려면 돈 많이 안 들이고 온 가족이 이렇게 먹을 수 있겠네요. 아빠들이 아, 오늘 일요일이니까 내가 짜장 한번 해줄게 그러면 좋아하겠어요.
네, 그러면 완전 좋아하죠.
예.
이거 하나만 삶겠습니다. 보통 그냥 삶아도 되는데 기름 약간.
아, 파스타 면 삶는 거랑 같은 원리네요.
네. 그렇죠.
예.
이게 그러면 이게 끓을 때 온도가 훨씬 더 올라가고 면이 덜 불고 잘 달라붙지가 않아요.
아, 그렇군요.
네. 자, 이제 삶겠습니다. 끓으면 물 좀 부어주고. 이게 딱 건져보면 느낌이 딱 보면 안에가 살짝 투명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예.
안 익었을 때는 좀 하얀 느낌이 되는데, 예, 이렇게 삶아보면 완전 투명하게 그때 이제 건지면 되는데,
하얀데, 예. 중화면은 그 마트에서도 팔긴 하는데 없으면 칼국수 면이나 이런 걸로 해도 상관없죠.
네. 저는 칼국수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삶으면 되게 좋아요. 자, 이렇게 씻어놨거든요. 그래서 같이 놓고 볶아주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쟁반짜장은 사실 일반 짜장하고 똑같아요. 팬에 한번 놓고 접시에 담는 게 쟁반짜장이에요.
아,
그래서 그냥 짜장 팔면은 가격이 싸니까 이렇게 해서 가격을 좀 더 받는 거죠. 왜?
아, <laughs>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손이 많이 가요. 자, 그래서 담고, 자, 면 담고, 그다음에 소스.
아,
옛날에 그 청와대 출장 갔다가 <laughs> 거기도 이제 짜장에 오이 넣거든요.
아, 청와대
재료 막 준비하다가 탁 해갖고 손가락을 딱 빈 거야.
좀 긴장하셨나 보다.
긴장하면 손을 안 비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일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갖고 주방 옆에 그 사무실이 있어가지고 일도 안 하고 다른 사람이 다 <laughs> 나는 끝날 때까지 구경만
아, 청와대까지 가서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때가 내 기억에는 YS 거예요. 저는 노태우 대통령 때부터 이제 출장을 갔으니까.
야,
예, 그 다음에 YSDJ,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님, 그 다음에 MB, 박근혜 대통령, 예, 다 갔죠.
와, 다 가셨네요.
아, MB 때는 잠깐 갔다가 말았어요. 왜냐면 그때 내가 신라호텔 있을 때 퇴사를 해가지고 개인 사업을 할 때니까.
아,
예. 요즘은 이제 가서 구경만 해요. 일은 안 하고.
지시만 하시면.
아, 지시가 아니라 구경이죠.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이제 시식을 하는 겁니까?
영광입니다. 예. 아, 어우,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짜장을 볶았으니까 저도 맛을 보겠습니다.
어우.
<laughs> 오래간만에 짜장면 먹어보니까 맛있네요.
아, 이 맛이구나. 와, 입에 짝짝 붙는.
이게 쟁반짜장이 사실 그냥 짜장보다 더 맛있어요. 왜냐면 쟁반짜장이 기름짜장보다 기름이 좀 더 들어가요. 한 번 더 볶아줘야 되니까.
아, 그래서 더 맛있구나.
얘는 역시 소스랑 같이 있어야지.
아, 참기름에 또 역할이 있네요.
마지막에 딱 느끼는 그.
네. 와.
근데 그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시원하게 오이.
어우, 너무 맛있다. 아, 이게
아, 식사 안 했나 봐요. 그냥 이건 그냥 뭐 접시채로. 이 짜장은 사실 밥하고 먹어도 맛있죠. 짜장밥도. 예.
진짜로 한 두 손가락 안에 꼽히는 것 같아요. 내 인생에서 먹어본 짜장 최고라고 하고 싶지만 어딘가 <laughs> 있을 수도 있으니까. 와,
아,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해준 거예요?
아, 진짜 맛있어.
아, 고맙습니다. 근데 이건 사실 아무나 볶아도 이 맛은 나와요. 아까 만드는 방법대로 하면 거의 비슷한 맛이 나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건. 아, 여기. 아. 오늘 덕분에 진짜 제대로 된 짜장을 배우고 먹고 해갖고 아우, 너무 영광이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